그녀의 엄마가 룰을 정했죠. 규칙을 정한 거죠. 그녀의 딸의 연습 세션의 규칙을 정한 거예요. 세션을 뭐라 할까? 연습 시간, 어, 뭐와 함께?
시간.
강한 주먹과 함께, 철주먹과 함께, 엄격하게. 그녀는 장을에게 slack을 주지 않았죠. slack하지 않았단 말은 뭐 하지 않았어?
여유, 여유를
열.
여유를 주지 않았죠. 뭐죠? Slack의 원래 뜻이 느슨한, 어, 느슨하게 자르지 않았다. 느슨을 주지 않았다. 그 다음에 그녀의 룰, 장을 위한 룰은 한 시간 연습이었죠. 일주일에 칠 일. 만약에 장이 하루를 놓치면 그녀 엄마는 만들었는데 그녀의 연습을 만, 그녀를 만들었죠. 그녀가 연습하게 만들었죠. 얼마 동안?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그 다음날. 만약 그녀가 놓치는데 삼 일을 놓치면 그녀 엄마는 그녀를, 나를 부르고 그리고 그녀의 수업을 취소했던 거죠.
그녀의 취소했어.
그녀 엄마가 생각했는데 뭐라고 생각했냐면 단지 네 시간의 연습을 가지고는 장의 수업이 뭐 할 거라고?
낭비.
시간을 낭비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장은 분노했죠. 뭐에? 그녀의 엄격한 연습 요구에 분노했죠. 그리고 마지못해서 그녀의 시간을 put in.
드려.
어, 아까 뭐라고 나왔지? Put in? 시간을, 시간을 투입하다?
드려.
좀 이상하잖아. 시간을 들이다. 시간을 들였죠. 그러나 그녀의 연습, 그, 연주하는 기술은, 네, 형편없게 안 좋게 남아있었지. 나는 그 마침내 그녀의 엄마를 선택했죠. 뭐라고 선택했어? 그 연습 차트를 폐지하라고, 네, 설득했죠.
연습 폐지.
장의 변화는 기적과 같았지. 그녀는 도착했는데 그녀의 수업에 도착했죠. 근데 어떤 상태로 도착했어?
건강.
더 행복한 상태로고, 그리고 잘 어떤 상태, 이것도 보어야 형용사야.
준비.
그치? 준비된 상태로 도착한 거죠. 그녀는 집중했는데 뭐에 집중했어? 그녀가 필요한 것, 뭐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그러니까 향상시킬 필요가 있는 것에 집중했죠. 뭐가 뭐에 집중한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러갔는지에 집중한 게 아니라.
흐름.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보어로 나와요, 뒤에?